안녕하세요, 썬포토의 정차장입니다. 오늘은 NATIONAL GEOGRAPHIC의 신제품 천체 망원경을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. 70에 400이라는 모델이고요. 보통 천체 망원경의 숫자는 망원경의 구경 70mm, 그리고 초점거리는 400mm라는 뜻입니다. 이 개봉하는 단계부터 조립 단계까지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요. 먼저 이 박스를 좀 살펴보게 되면 망원경 색상이 검정하고 노란 빛깔로 이렇게 좀 조화가 잘 이루어져 있습니다. 이거는 바로 NATIONAL GEOGRAPHIC의 분위기를 물씬 풍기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. 그렇다면 우리가 제품을 개봉해 보겠습니다. 박스를 먼저 이렇게 열어볼게요. 자, 먼저 이렇게 박스를 개봉하게 되면 이렇게 휴대용 가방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보통 천체 망원경은 휴대용 케이스가 이렇게 다 별매품인데, 이 NATIONAL GEOGRAPHIC 70에 400 모델은 이 휴대용 케이스가 기본 포함되어 있습니다. 그 부분에서는 굉장히 메리트가 있는 거고요. 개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휴대용 케이스 이렇게 열어보면 이렇게 망원경들이 이렇게 좀 가지런히 나눠져 있는데요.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. 이게 부품들이 이렇게 많습니다. 천체 망원경은요. 그래서 하나하나 분실되지 않게 잘 보관을 하셔야 됩니다. 먼저 천체 망원경 경통. 초점 길이 400mm 답게 이렇게 경통이 길진 않습니다. 초점 길이가 길면 길수록 배율이 너무 높아지는데요. 초보자들이 쉽게 사용할 수 있는 거는 초점 길이가 짧은 모델들, 이런 숏경통, 이런 망원경을 사용하시기가 편리합니다. 하나하나 한번 좀 살펴볼게요. 먼저 이 70에 400이라는 모델 같은 경우는 70mm는 이 망원경 경통을 얘기합니다. 이게 70mm, 대물 렌즈가 70mm라는 뜻이고요. 이 초점 길이 400mm라는 뜻이고요. 그리고 광학 파인더, 이 광학 파인더가 이렇게 기본 탑재되어 있습니다. 파인더에 대해서 설명은 조금 이따 다시 하겠습니다. 그리고 천정 미러. 보통 천체 망원경 같은 경우는 천정 미러가 보통 거울로 되어 있어서 상을 바라볼 때 상하 좌우가 바뀌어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. 하지만 NATIONAL GEOGRAPHIC 70에 400은 프리즘이 들어있어 갖고 상하 좌우가 정립으로, 정립상이 관측이 됩니다. 이거는 뭐냐면은 밤하늘의 별을 볼 때뿐만 아니라 지상을 볼 때도 좀 더 편리한, 우리가 눈으로 보이는 그대로 그 대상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좀 더 편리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접안 렌즈가 가장 중요한데요. 이 접안 렌즈는 보통 기본 두 개가 들어 있습니다. 25mm 한 개, 그리고 10mm 한 개, 딱 두 개가 들어있고요. 그리고 여기다가 바로 렌즈까지, 3배 바로 렌즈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. 조립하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. 조립을 먼저 해볼게요. 이 삼각대를 평평한 곳에 이렇게 펼쳐 놓습니다. 그 다음 이 액세서리 선반을 이 가운데다 꽂게 됩니다. 이 접안 렌즈를 하나씩 꽂아 놓을 수가 있습니다. 여기 플레이트 부분을 볼 수가 있고, 이 천체 망원경에 보면 이런 꽂을 수 있는 구멍을 볼 수 있는데요. 이 부분과 이 부분을 일치시킵니다. 이렇게 고정을 하게 됩니다. 자, 이게 조립 완성이 됐는데요. 천정 미러가 이렇게 중간에 들어가게 돼 있고 접안 렌즈를 이렇게 꽂게 돼 있습니다. 45도 각도로 돼 있어 갖고 초보자들도 쉽게 관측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 가장 중요한 거는 이런 one hand control입니다. 이 나사 하나로, 이 손잡이 하나로 손잡이를 풀어주면 위아래가 이렇게 쉽게 움직일 수 있고요. 좌우 회전하는 것을 고정시키는 손잡이인데요. 이걸 풀어주게 되면 좌우가 움직입니다. 고정하게 되면 좌우는 잠기게 되죠. 그 다음 위아래 상하는 요 컨트롤러로 하게 됩니다. 상하도 고정시킬 때는 이걸로 이렇게 고정시켜 주면 되고요. 내가 원하는 대상물이 나왔다. 그러면 양쪽 다 풀어주시고 대상물을 향해서 가게 됩니다. 그러면 내가 원하는 대상물이 있으면 바로 좌우 고정 손잡이로 고정해 주시고 여기는 요 손잡이로 고정을 해주시게 됩니다. 자, 지금까지 그 NATIONAL GEOGRAPHIC 70에 400 천체 망원경을 지금까지 살펴봤습니다. 이 70에 400 모델은 망원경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도 쉽게 사용할 수도 있고 관측도 할 수가 있습니다. 배율이 그렇게 높은 배율이 아니기 때문에 지상에 있는 산 풍경이나 뭐 바다, 그리고 뭐 새들도 관측할 수 있고요. 그리고 밤에는 달 또는 행성들 위주로 또 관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사용법이 너무 쉽기 때문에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도 부담 없이 쉽게 관측할 수 있는 천체 망원경입니다.